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음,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 대변은 참으면 약이 되는데 이 소변을 참으면 병이 된다. 그래서 대변은 뭐 참을 수 있으면 참을 때까지 참아라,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, 과연 여러분들 생각 어떠십니까? 어, 우리가 이제 의서에, 의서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또 이 불교의 경전 중에서 어, 의학을 다루는 그런 경전이 있었어요. 불의경 뭐 이런 책인데 거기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. 어, 그쪽에서 이제 병을 유발하는 원인의 열 가지 중에서 무려 두 가지, 그러니까 대변을 참지 말아라, 소변을 참지 말아라, 이 두 가지를 어, 제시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변을 보고 싶을 때 보는 거하고 소변을 보고 싶을 때 보는 이 용변을 보는 것이 어, 매우 중요합니다. 왜 그러냐면 우리가 소변이 마렵다, 대변이 마렵다 이런 시그널을 우리가 신호를 줬는데 그 신호를 무시하다 보면 이 신호 체계가 엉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도 어, 우리가 버릇에 막 소변을 자꾸 참거나 아니면 대변을 뭐 지저분한 것으로 생각을 해서 외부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이 보는 데서 대변을 잘 어, 해결을 하려고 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그런 경우는 나중에 이 괄약근의 기능에 문제가 오기 때문에 이 정작 소변이나 대변을 보고 싶을 때 못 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직업적으로도 어, 이 운전을 하시는 분들, 택시나 버스, 어, 이런 분들은 이제, 어, 자유자재로 대소변을, 어, 볼 수가 없기 때문에, 어, 이 나중에 큰 문제가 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 같은 경우, 지하철 뭐 보통 이제 이 호선, 우리 서울에 따지면, 어, 순환선 같은 경우에 이 몇 시간 동안을 돌다 보면은 이 대소변에 사실 뭐 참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그런 문제인데, 배설의 문제가, 그런 문제 때문에 사실 이 고통을 받는 경우를 저희가 환자로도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대소변은 하여간, 어, 가능하면 참지 말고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어? 여러분들 그 신호가 올 때 가능하면 대소변을 꼭 맞춰서, 어, 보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